갑자기 뱀이 있대요. 어디? 어?
Thôi đừng quay nữa.
응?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가스레인지를 하나 사러 왔습니다. 시골에 지금 공사 거의 마무리 돼가지고 이 가스레인지도 오래되고 올려놓는 다리랄까요? 이걸 다 녹아 없어지고 막 이래가지고 바꿔드리려고 왔습니다. 50만 동에서 130만 동 이 정도까지 하나요?
Nhưng mà cái này là đầu đốt của thành ra là mình gom, còn cái này đầu đốt
매장이 그래도 상당히 넓습니다. 고르다 고르다 결국은 자, 요걸로 구매했습니다. 사쿠라, 또 일본 거 같은데 99만 동이네요. 일단 온 김에 냉장고 가격 한번 보고 갈게요. 냉장고는 LG죠. 삼성이 나쁘다는 건 아닌데 <laughs> 비싸지. 양문형이나 이거 4도짜리 비싸지 당연히 이런 거는.
Rồi đẹp xinh.
어휴, 뭐 3,899만 동. 이건 아쿠아. 아쿠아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저희 집에도 아쿠아 거 쓰고 있는데 좋습니다. 시골에 솔직히 냉장고 많이 안 쓰거든요. 그래서 큰 게 필요가 없어요. 아, 요거 괜찮다. 요거 1499만 동. 이거 어때? 이거? 이거 괜찮은데? 어? 이거 괜찮아. 핸드폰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TV, 냉장고, 세탁기, 정수기, 뭐 인덕션, 가스레인지, 뭐 없는 게 없습니다. 물건 다 확인했고요. 이제 가져가면 됩니다. 무슨 물건을 사더라도 현품을 반드시 확인하고 사야 됩니다. 나중에 뭐가 없다 뭐 이러면 인정 안 돼요. 안녕하세요. 시골에 들어왔습니다. 공사는 어느 정도 다 끝난 것 같아요. 작은 이제 정리할 것만 이런 것만 남은 것 같습니다. 전 영상에 너무 바빠서 영상을 못 찍고 그냥 왔는데 여기 다 프레카로 다 깨내고 새로 타일을 싹 깔았어요. 복층으로 올라가는 나무 계단이 있었는데 이걸 싹 철거하셨습니다. 지금 벽에 페인트도 싹 칠을 했습니다. 새로. 지금 쓰고 있는 가스레인지 이거예요. 오래되긴 했죠. 받침새 이런 게 다 녹아가지고 변형이 되고, 원래는 이 냉장고를 바꿔드리려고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 아내가 가스레인지를 자꾸 얘기하더라고요. 요 밖에도 뭐가 바뀐 게 있으면 나와볼게요. 여기도 지붕을 싹 바꿨어요. 이쪽에는 지붕이 스레트로 돼 있었어요. 이걸 싹 걷어치우고 양철판으로 바꿨습니다. 밖에 있던 벽돌이 이 기둥을 세우려고 했던 용도였던 거네요. 가구에 물청소 좀 하고, 그리고 이 앞마당에 모래가 많아가지고 물로도 한번 싹 청소를 좀 했습니다. 나무 계단이 여기 와 있죠. 버린다는 거죠, 여기 갖다 놓은 거는. 여기 지금 옛날 반토도 마찬가지고. 파인애플 크기는 그렇게 계속 크지 않은 것 같아요. 조금 대공이 위로 좀 올라왔습니다. 이게 뭐 언제 클래나 모르겠어요. 용과 보이시나요? 예, 슬슬 용과가 달립니다. 용과가 지금 좀 작은데 꽃이 좀 떨어지고 저가 좀 커지고 좀 빨개져야 이제 따는 거예요. 아, 오늘 너무 더워서 와이프한테 시원한 맥주 좀 먹었으면 좋겠다 자꾸 노래 부르고 있는데 안 사옵니다. 맥주 안 사왔어? 응? 없어? 아하. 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맥주를 안 사오네. 동서고 와서 TV도 연결을 하고 다 해놨습니다. 자, 나무 소파도 안에 들여놨고요. 자, 반찬은 뭐 특별한 거 없어요. 이렇게 먹습니다. 어떤 거 먹을까? 이건 뭐야, 삼? 아, 이게, 그거 먹어, 그거. 냄새 나요? 아, 그 냄새가 아닌데? 뭐지? 참 맞다고 하는데 맛은 딱. <laughs>
Có ăn đi đằng
자, 식사하겠습니다.
bị rang
갑자기 뱀이 있대요. 어디?
Ở đây vô trong đi.
어?
Đó. Xong vô bơ đó. Kiếm cái chi á, cẩn thận.
저기 뱀이 있어요.
Cái ca nhỏ nhỏ á.
Cái nhỏ với cái to không chỗ đó.
저요.
À không, ra để đặt vô. Cô con chim nữa.
여기 새장인데
Ôi chim câu, chim câu xuống ăn
Đưa nào vô
새하고
chim câu.
cái chim câu chị anh. Lấy chi vô trà không có chứ.
잡아먹으려고 들어왔네, 자식들이.
Con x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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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ái lưỡi này.
Anh giữ im ở đây không được.
전 난리네 아주. 야, 근데 저걸 어떻게 잡지? 저기 뭐 있어? 새끼 있어? 알? 알? 증?
Chim, con chim nhỏ.
아, 아기 새가 있는데 그거 잡아먹으러 들어왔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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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이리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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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후이. 일어나, 일어나.
Cái
새끼 새가 괜찮은지 한번 보러 들어간 것 같아요.
Để nó rớt dưới đất để lượm mới đỏ. Qua cái vỏ quá.
Răng kiên đâu răng kiên.
Dành chân thì đi không được. Xong phải bảo lên ổ
Bảo lên đi nữa không?
Không không ủa sợ ông cầu á.
không?
Không, con đứng lên đây cái cây nó dòm
Bảo lên bảo ổ trong mặt.
Ông ý là ông cầm Kêu à.
thư. Cái này.
Thấy con chim em bay tùm lum đi nghi nghi rồi.
Kéo vô rõ con dính đó. Còn con nữa không?
Thấy con chim với nắng trót kêu kỳ lọ nắng trót được.
한 마리 죽었어요. 먹으려다 못 먹은 것 같네.
Bo câu. Đi đâu mà câu lại.
Đây là đứa thôi chứ cũng chết đâu.
Rồi, hai nút vô từ.
Thấy bài được mà.
아이고, 쉬다가 이게 뭔 난리야 이게.
Hồi đó vô, hồi đó ông.
안녕하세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살아남은 새끼 아기새 오늘 보니까 괜찮네요. 한 마리는 안타깝게 죽었는데 남은 한 마리가 괜찮을까 좀 걱정했었거든요. 어미새인데 지금 내 새끼 어디 갔어 하고 지금 계속 찾는 것 같아요. 우리 처제 왔네. <laughs> 히히가. 오랜만에 처제를 이렇게 봤으니까 또 물어볼 건 물어봐야죠. 저는 계속 이제 물어보려다가 기회가 안 돼가지고 못 물어봤는데.
Quen ơi.
응?
Mẹ ơi, anh đi xem điện thoại.
Mẹ mẹ.
Mẹ ơi, mẹ,
응? 응?
mẹ ơi, mẹ, anh đi xem điện thoại.
어.
Anh đi xem điện thoại.
Rồi.
어?
Hôm nay mình đi với các bồ ra đấy bác.
응?
남자친구 있어요.
남자친구 있어? 어?
Có chưa bác?
있어 진짜?
Có rồi. Có rồi mơ nó nghe hả?
아 진짜 있어? 에? 앉아이? 껌 앉아이? 응?
Có một tranh nó gọi vậy.
어? 어? 있어? 어? <laughs> 어?
Thôi đừng quay nữa.
<laughs>
Thôi có một tay chưa có thì không có.
응? <laughs> 없는 것 같은데 거짓말 치는 것 같아. <laughs> 아이까. 낮잠 자고 일어났고요. 여기 공사 비용을 아까 물어봤더니 한 8,500만 동 정도 지금 얘기를 해요. 바닥 타일하고 지붕 기와 벽 페인트 이렇게 해서 큰 공사만 끝난 거지 아직 전기 같은 것도 좀 남았고요. 요 위에 반토가 있었던 거죠. 너무 오래되고 지금 변형도 많이 갖고 나무다 보니까 막 가루 같은 거 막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사각 파이프하고 뭐 여러 가지 들어왔어요.
양철판은 왜 들어간지 모르겠네. 이걸로 설마 이걸로 할 건가? 아, 이거는 플라스틱이네. 플라스틱인데 나무 문양으로 되어 있는 플라스틱 마감재 같은 거예요. 아무튼 뭐 이거 하고 반터하고 지금 다 하면은 아마 한 1억 동 정도 들어갈 걸로 예상을 해요. 1억 동이면 한 500만 원이 좀 넘죠. 베트남에서는 좀 큰 돈입니다. 아직 정리는 덜 됐고요. 지금 뭐 전기줄 같은 이런 것도 아직 정리가 덜 됐어요. 저희 다 해야 되고 할 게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오, 잠자리 색깔 희한하네. 빨간색 잠자리가 있어. 들어갈 준비하고 출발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